건축물대장의 맨 오른쪽 윗부분에 보면 위반 건축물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너무 간과해서 그냥 넘어가시면 잘못하면 큰일이 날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노대표입니다. 오늘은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공인중개사 분들이 또는 부동산을 계약을 할 때 그 건축물 대장을 열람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 건축물 대장의 맨 오른쪽 윗부분에 보면 위반 건축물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너무 간과해서 그냥 넘어가시면 잘못하면 큰일이 날 수도 있어요. 한마디로 이 위반 건축물이라는 거는 불법 건축물이라는 얘기입니다. 건축기준법에 어긋나는 건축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축물 대장을 정부24나 기타 다른 사이트에서 열람을 해보면 제일 첫째 페이지 맨 오른쪽 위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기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건물이 위반 건축물이구나. 그러면 그 위반 건축물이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해보려면 뒷장을 넘겨보시면 그 위반 사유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위반 건축물이 있더라도 건축물대장에 표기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현재 행정제재를 받고 있지 않다면 건축물대장에 표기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관할구청에 적발이 돼가지고 시정명령을 받고 있는 경우 표기가 되고요. 현재까지는 어떻게 운 좋게 적발이 되지 않아서 특별한 제재를 받고 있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처럼 위반 건축물이 발각이 돼가지고 원상복구의 시정명령이 내려졌는데도 불구하고 복구를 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이라는 부과금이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의 경우에는 발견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거죠. 발견될 때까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행강제금은 임대인이 원래는 내게 되어 있는데요. 현장에서 보면은 부득이하게 임차한 사람이 사용을 하면서 증축을 하는 경우나 또는 그걸 모르고 임차해서 쓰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원상복구를 할 수 없어서 이행강제금을 임차인분이 부담하시는 경우도 꽤 있어요. 한마디로 버는 돈이 더 크기 때문에 그냥 벌금은 내겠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위반 건축물이 있는 곳을 임대차 계약을 해도 될까요? 하고 물어보신다면 세모입니다. 일반 자유업종이라고 그러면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수 있는데요. 허가나 등록, 신고가 필요한 업종이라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큰 문제가 될 수 있고 아예 사업 자체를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음식점은 영업신고 대상인데요. 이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려면 영업신고증하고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불법 건축물이 있다면은 영업신고증 자체가 발급이 안 됩니다. 통상적으로요. 간혹 공무원도 사람인지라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서 발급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거 가지고는 딴지 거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동일한 업종으로 영업허가증을 승계받는 경우에는 위반 건축물이 있더라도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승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한 건물이 단독 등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한 소유주로 인해서 단독 건물. 그런 경우에는 어떤 층이라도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원상복구가 되기 전까지는 신규 영업허가증 발급이 안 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승계는 가능할 수 있고요. 그런데 만약에 구분상가 있잖아요. 각 호수마다 소유주가 다 다른 구분상가. 이럴 때는 다른 상가하고 다른 상가의 불법 건축물 여부와 관계없이 신규 영업 허가가 가능해요. 단 공용사용 부분에 위반 건축물이 있다면 신규 영업 허가가 안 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은 위반 건축물이 굉장히 많아요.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니, 어차피 뭐 내 건물, 내 땅에
내가 조금 이만큼 더 해서 뭐 건물을 조그맣게 하나 뭐 이렇게 뭘 만들었다는 거죠.
이건 뭐 가능한 거 아니야? 하고 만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최근에는 정부에서 이 위반 건축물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위반 건축물은 상가임대차 계약을 하거나 또 매매 계약을 할 때 굉장히 신중하셔야 되고요. 특히 공인중개사분들은 계약 전에 반드시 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 임차하시는 분들도 그냥 마냥 공인중개사분들이 해결을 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영업허가나 등록 신고를 해야 되는 업종이라면은 반드시 임대차 계약을 하기 전에 꼭 알아보셔야 돼요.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너무 아무것도 모르시고 그냥 임대차 계약을 해버리시고 나중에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법이 개정돼서 이 누적 제도를 없앴기 때문에 이 위반 건축물에 대한 이행 강제금은 앞으로는 시정이 될 때까지 계속 부과를 시킬 거예요. 그래서 위반 건축물은 앞으로 점점 없어지는 추세가 될 겁니다. 그리고 건물 매매 시에도 위반 건축물을 끼고 있어서 이걸 때문에 조금 더 다른 시세보다 싸게 매매를 유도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럴 경우에는 내가 실제로 계산한 수익률보다 더 많이 빠질 수도 있고요. 또 그거에 대한 부담금을 안고 가야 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 있는 건물을 매입하시는 거는 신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된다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니라 신중하게 고려를 해보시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 집합 건물 다 구분 등기된 건물에는 표제부에 위반 건축물 표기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집합 전유 부분에 건축물 대장을 꼭 열람을 해보셔야지 정확하게 위반 건축물 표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합 건물일 경우에는 꼭 집합 건물 표제부와 전유 부분을 꼭 따로 열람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노대표TV는 간단하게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공인중개사분들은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고요. 그 외에 부동산에 임대차나 매매 계약을 하시는 분들도 이 위반 건축물은 꼭 체크를 해보십시오. 오늘 노대표TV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